안녕하세요, 잭스팜입니다. 오늘 여전히 음, 제가 캠브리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되게 좋아요. 이쁘게 복숭아꽃도 피었고 완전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여기 펜스를 할 텐데요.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근데 좀 특이한 펜스입니다. 보통 미국의 펜스는 다 그 dog, dog ear panel이라서 육 피트 그를 쓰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 펜스 높이를 팔 피트예요. 팔 피트면은 기둥을 최소한 어, 십 피트, 십일 피트 정도는 돼야 되죠. 근데 그런 나무가 없으니까 자, 십이 피트짜리 나무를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땅 깊이도 어, 약 일 미터 이상, 삼 피트에서 삼 and half, 그러니까 한 백, 어, 일 미터에서 한 일 미터 십 정도 팝니다. 이제 지금 이제 우리 제 애한테 기둥 파는 거 시키고 저는 다른 일을 좀 해야 되는데, 여기도 가끔씩 바람이 많이 부니까 기둥을 깊이 묻고 콘크리트 하지 않으면은 어, 거의 뭐 자빠진다 보시면 됩니다. 아직도 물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자, 원래 여기에 이제 기존에 철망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분이 집은 발티모어에 사시고 어, 현재 주말에만 이제 escape home이라더라고. 주말 되면 도망쳐 나와 가지고 여기서 사는 것 같은. 그래서 여기 주말에 여기서 편하게 사시는데 여기를 이제 막아야 자기 트레일러를 여기에 안 보이게 대놓으려고. 아무래도 사람이 안 살고 노출이 되면 좀 안 좋겠죠. 자, 기둥 다 세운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펜스도 이제 끝이 났습니다. 얼마 되진 않은데 높이가 높아 가지고 일단 지금 태풍이 불고 해가지고 임시로 서포트 해놨습니다. 어, 위에는 잘라내고 뒤에는 이런 모양입니다. 아주 코지하죠. 자, 그리고 옆에는 이런 식으로 무늬를 살렸습니다. 이렇게 기둥 부분 튀어나오고, 이 펜스는 그 힘든 건 아닌데 높아가지고 사다리 타고 계속 오르락내리락 또 이 각이 또 안 맞아. 그래서 하여튼 뭐 저런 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일단은 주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좋아하니까 그게 제일 기쁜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